어버이께서는 엊그저께 공수를 내리셨습니다. 저에게. 천부경에 관한 것이죠. 일시무시일은 있고 일시무시일은 없다. 이게 천기와 지기의 차원을 얘기를 한 거예요. 이 지기는 모든 만물이 있어 움직이는 세상, 태극의 세상, 조화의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일시무시일은 이 지기, 만물의 세상, 삼라만상 3차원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삼라만상 3차원은 천기에서 분리되어진 것이기 때문에 삼라만상의 역할 다 끝나면 일시무시일 있고 일시무시일은 없다. 시작도 없었고 끝도 없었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원시반문해라. 고향에서 타향으로 갔으니 고향으로 돌아와야 하지 않겠는가. 고향으로 돌아온다면 타향은 없는 것이다. 일시무시일은 있고 일시무시일은 없다. 또 일종무종일은 있고 일종무종일은 없다. 그러니까 삼라만상 이게 끝도 없고 또 끝이란 자체는 아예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너의 업을 사해라. 너의 육신마저도 없는 것이다. 그걸 일종무종일로 가리키잖아요. 천기의 원소 인기는 무극의 차원이니 천의 차원. 그곳으로 돌아갈 것이다. 시작과 끝은 있고 시작과 끝은 없다. 원시반문 된다라는 얘기죠. 어떤 누구는 유식하게 그러더라고요. 자탈일시 성불도라고. 틀린 소리 아닙니다. 원시반문 해야지. 인간 모두가 천기의 에너지의 구성원이란 말이야. 하나라도 빠지면 천의 기운이 못 돌아가요. 빠지지 않고 모두가 천기로 돌아갈 때 우리는 시작과 끝은 있고 시작과 끝은 없다. 어떤 누구는 그래요. 뭐 14만 4천 명이 될 때만 그런 법 없어. 말도 안 되는 소리. 누가 인간 논리를 만들어놔. 14만 4천 명이 누구인지는 알겠어?
14만 4천 명이 천자들입니다. 예수님만 천자가 아니에요. 왜 예수님을 천자로 더 추앙받나? 가장 천지 어버이에 근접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렇게 빛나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옆에 두고 계시는 거예요. 이 부처와는 질이 틀려요. 예수님은 만백성을 위한 삶을 살아간 것이고, 이 부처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자기를 위해 수행을 했고 자기를 위해 윤회를 하기 위해 피안의 언덕을 얘기를 했죠. 근데 어떤 이들은 부처와 하나님을 동급으로 얘기하는 이가 있습니다. 아주 잘못됐어요. 부처도 천자예요. 예수님도 천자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닮아서 하나님의 심성을 다 먹기 때문에 그 닮은 삶을 살아갔고, 부처도 그 닮은 삶을 살아갔는데 끝내는 나를 위해 살아왔어. 수행은 나를 위해 하는 거니까. 수행 끝나고 너를 위해 살아가야 하는 것인데 너를 위해 살아가질 않았기 때문에 머물러 멈춰버린 거지. 문제는 똑같아요. 어떤 이들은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떤 소리를 하겠어요? 그러면 성경은 맞는 거고 불경은 틀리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둘 다 틀려요. 성경도 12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힌 후에 그들이 써낸 거야. 무엇을 통해? 예수가 설한 설법을 통해. 그러니까 치우칠 수밖에 없는 것이지. 진정한 성경 아니라는 것이에요. 어버이의 말씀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싯다르타의 불경, 나를 위해 살아왔고 죽을 때까지 나를 위한 행적의 흔적, 그것들도 그 제자들이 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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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서 오늘날까지 내려온 게 불경이라는 것이죠. 불경을 통해 무엇이 바뀌어질까요? 2500년 전에 그게 진정으로 맞는다면 오늘날 인간의 정신문화가 이리도 피폐할까요? 종교가 인간의 정신문화를 다 망쳐놨습니다. 하지만 천부경의 81절은 분명하게 하늘에 계신 어버이께서 내리셨습니다. 9981절 한해 인간의 살아가야 할 모든 섭리, 이치, 순리가 배어져 있는 것이고, 제가 항상 법문을 하면서 섭리, 이치, 순리를 무엇이라고 그랬어요? 인간 생활에 있어 신뢰, 신의, 신용과 같으니라. 그것을 지키며 그대는 살아갈 수 있겠는가? 그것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겠어? 지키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육을 썼기 때문에, 내 감성에 빠졌기 때문에. 감성에 빠지면 말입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나 내가 하지도 못할 일, 내 기분에 따라 내가 하겠다고 나대. 그래서 신뢰를 잃고 신용을 잃고 신의를 잃는 것이지. 내 감정이 상해버리면 또 너와의 관계는 단절되기 쉬운 것이지. 이거 어떻게 치우치지 않고 조화와 균형을 맞춰 나갈 수 있겠습니까? 창조와 종말은 있고 창조와 종말은 없다. 같은 돌이 반복이 되지만 이 천부경도 삼라만상 3차원을 위한 길이고 3차원의 옥에서 나와야 하는 그 지도를 그려놓은 곳이에요. 우리가 지기 삼라만상에서 천기 무극의 차원으로 돌아간다면 창조와 종말은 있고 창조와 종말은 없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런 말씀하셨어요. 아버지는 있고 아버지는 없다. 저는 어버이라고 그래요. 천지음야. 밝음은 어둠이 감싸주기 때문에 밝아지는 것이에요.
그렇죠? 삼라만상도 하느님이 계시고 어둠의 이 무극의 차원도 하나님이 계셔요. 결국 밝은 삼라만상 하나님은 어둠으로 화할 것이라. 아버지는 있고 아버지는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이게 무슨 뜻인가? 좀 더 쉽게 제가 이해를 해드리면 삼라만상 3차원의 하느님, 밝은 하느님이죠. 이 밝은 것은 제가 모두가 뭐라고 그랬어요? 에너지가 있어야 밝아진다고 그러죠. 밝은 거는 에너지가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에너지가 없으면 어두워져요. 근데 이 밝음의 에너지는 어둠이다 이렇게 내가 얘기를 해놓죠. 그러면 지금 빅뱅, 대폭발 이후에 우리의 우주는 팽창하고 있어요. 계속 밝음이 팽창하고 있어요. 어떤 천체 물리학자가 이 우주가 팽창하면 다시 수축을 해서 본래의 상태를 하나의 점 있는 상태로 돌아갈 것이라 얘기하고 있는 천체 물리학자가 있는데, 이거는 자기의 지식적인 차원으로 논할 때 일어나는 현상이지. 우리는 밤에 한번 보십시오. 후라시를 한번 비춰보십시오. 후라시를 작게 비치면 무지 밝아지죠. 후라시를 점점 켜보십시오. 어둠 속에 화에 나중에 뭐가 돼요? 그게 어둠이 됩니다. 우리의 이 삼라만상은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커나가고 있어요. 선천에서 후천을 넘어가는. 그래서 결국은 이 밝음은 어둠화 될 것이에요. 이게 무슨 소린가? 이거는 인간의 나이로 환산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어린 시절, 갓난아기 때는 시간의 관념이 있겠어요? 또 3살, 5살 때 시간은 지리지리하게 흘러가지 않을 거예요. 그거 유치원 때, 또 10살이 넘어갈 때까지. 그렇지만 10살 넘어 20살까지는 나름의 시간의 방향이 많이 흘러가 버립니다. 21살까지죠. 그게 청년이 될 때까지예요. 그게 우리 인간의 시간의 개념이라고요. 그러면 이 20살까지의 시간의 흐름, 이제부터는 20에서 30살까지 시간의 흐름은 뉴스와도 같아요. 너무 빨라.
또 뭐가 있어? 행의 현장 사회로 진출해야 된다는 얘기죠. 나의 업을 쌓는 그 기간, 직접적으로 인간을 만나 인간과 인간끼리 호흡하며 하나 되어 살아가는 나이가 언제냐? 30살이고, 이 30살이 되면 행의 현장 사회로 진출하는 것이고, 우리는 이때를 위해 지식과 지혜를 버무려야죠. 그러니까 지식과 지혜를 버무리질 못하기 때문에 지금도 지혜가 뭐고 지식이 뭔지를 모르는 이들이 태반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삶의 절정기는 그러면 언제냐? 여기가 삼라만상 3차원이기 때문에 인간의 나이로부터는 30살부터 시작된다는 얘기예요. 생장, 수장, 봄, 여름, 가을, 겨울. 그쵸? 여기 다 있어요. 동서남북. 행의 현장에 나가는 그 시기가 너를 위해 살아가야 하는 그 시기가 30살 때부터라고 얘기를 했어요. 30에서 49살까지는 사회의 영향에 파종을 해야죠. 40살에는 파종한 게 줄기를 통해 열매가 막 맺어야 되는 것이고, 50살부터 59살까지는 열매를 딸 때예요. 근데 대부분 30살 때 파종 못하면 40살 때 헤매갖고 50살에 들어 수확할 게 없어요. 그래서 50이 들어 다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것은 내가 30, 40에 잘못 살았기 때문에 받는 표적이다. 그 60은 장의 계열, 다시 돌아가는 계절이죠. 70은 뭐예요? 천상이라고 그랬습니다. 30, 40, 50, 60. 요때 나의 업을 사는 시기가 30, 40, 50, 60이다. 아버지는 있고 아버지는 없다. 여기서 아버지가 누구예요? 대자연입니다. 천지 대자연이에요. 먼저 주고 후회받는 선순환 행위를 보거라. 이 대자연을 누가 망쳐놓냐? 인간의 욕심이 망쳐놓지 않더냐. 아버지는 있고 아버지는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